안녕하세요. 강아지똥 서점입니다. 오늘은 글자 없는 그림책에 대해서 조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림책 선진국들은 글자 없는 그림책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나 우리나라의 그림책들을 보면 글자 없는 그림책을 많이 만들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글자 없는 그림책을 많이 사지 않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글자 없는 그림책을 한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책은 우산을 가지고 아이들이 학교로 가는 과정을 그림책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부터 글자 없는 그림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란 우산이 나타났습니다. 파란 우산이 또 골목에서 나타났습니다. 빨간 우산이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색깔이 다른 우산들이 하나하나 모여갑니다. 분수를 만납니다. 아이들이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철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빌딩 숲을 지나고 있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습니다. 우산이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이렇게 우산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학교 가는 길이었습니다. 자, 우산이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이 책은 CD가 있음으로 해서 음악과 같이 들을 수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정말 좋고 훌륭한 그림책이기도 합니다. 이제 TV에 방송되었던 내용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은 그림책이야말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세계 20대 그림책에 선정되기도 했던 글없는 그림책입니다. 한번 어린이의 시선으로 상상하면서 감상해보세요. 골목길에서 노란 우산 하나가 나타납니다. 파란 우산, 빨간 우산을 만나더니 놀이터도 지나고 분수대도 지나네요. 철길을 건너자 우산이 아주 많아집니다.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네, 비 오는 날 학교 가는 아이들이었군요.
잘 보셨습니까? 우리는 그림책 선진국들에 비해 글자 없는 그림책을 많이 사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림책 선진국들은 글자 없는 그림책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지요. 지금 영상으로 본 것과 제가 읽어주는 것과도 조금 차이를 느끼셨을 것입니다. 아이들은 항상 무한한 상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좋은 그림책을 많이 안내하기 위해 강아지똥 서점은 노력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노란 우산이라는 책을 소개하였습니다. 항상 좋은 그림책을 많이 만나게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